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뭐 과장님의 얘기예요.
과장 8년차가 되니 문득 이 일을 계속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동안 진짜 열심히 하면서 많이 배웠어요. 각양각색의 사람들을 만나 많이 부딪히다 보니 나도 모르게 피하고 싶은 것들이 생겨 이를 일일이 따지다 보니 이제는 진짜 갈만한 곳이 드물어요. 특히 여자 소장님 있는 데는 피하고 있어요. 네 번을 겪었는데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았어요. 남자 소장도 우유부단하고 어영부영 제 몸만 사리는 분들이 꽤 있는 걸 알지만 그래도 확률상 남자 소장님과 일하고 싶어요. 저는 여자 소장님들을 비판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다만 여자 소장 때문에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으니 미리 알면 도움이 될 것 같아 공유하고 싶어요. 남자 소장이든 여자 소장이든 우리가 잘 알아야 맞출 수 있는데 모르면 힘들어요. 남자 직원은 여자의 특성을 잘 모르니까 여자 소장을 이해하기 어렵잖아요. 제가 겪은 네 여자 소장님들의 공통적 특징을 정리해봤어요. 시설관리 직원의 중요성을 모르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여소장님은 어떤 업무든지 이성보다는 감성으로 대처해요. 직원의 아부를 냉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마냥 좋아해요. 그리고 시설직의 전면 교체를 쉽게 생각해요. 제가 기존실과 과장까지 전면 교체된 곳에 갔어요. 제가 과장으로 가서 시설 직원들을 잡으려고 해도 여소장과 시설 직원들이 계속 싸웠는데 여직원들까지 소장과 합세하여 싸워서 도망가고 싶었어요. 이상하게 소장님은 경리 서무인 여직원을 통해 기존실 직원들을 관리하려고 했고 직원 인사관리를 여직원들과 상의해서 결정했어요. 여직원들이 부소장격이에요. 그러니 시설 직원이 경리 서무를 부소장 또는 최순실이라고 불렀어요. 서로 화해시키려고 해도 안 됐고 이러면서 모든 일이 과장인 저에게 몰렸어요. 전면 교체는 안 된다고 말해도 안 통해요. 좋은 직원이 들어온다는 보장도 없잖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외형에만 신경 쓰는 분위기에서는 시설물 관리를 포기해야 해요. 다들 조경과 청소에만 신경 쓰니까 그쪽에 특화된 분들이 채워졌어요. 이런 분들은 무조건 열심히 하니까 소장님이 좋아했어요. 시설 관리를 너무 쉽게 생각해서 한 달이면 마스터할 수 있다고 봐요. 왕초보 새 직원이 와도 한두 달이면 다 안다고 여겨요. 직원이 작업을 잘못해도 뭐가 잘못됐는지 몰라요. 지혜나 요령 없이 무조건 열심히만 하면 최고로 여겨요. 그런 직원이 기술 좋고 말을 안 듣는 직원보다 낫다고 봐요. 그래서 기술 좋은 직원을 내 사람으로 만들 생각을 안 하고 무조건 교체하려고 해요. 그래서 생각 없이 열심히 하는 직원을 뽑아요. 실력 있는 분들은 나가고 생각 없는 직원들만 들어와 시설물 관리를 하니 고장이 난 걸 정상이라고 믿고 기계가 꼭 멈추고 나서야 고장인 줄 알아요. 저는 이런 걸 겪고 나서 여자 소장님이 있는 곳은 피하고 있어요.
단 짧은 제 경험일 뿐이고 이걸 일반화로 보지 마시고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겪은 네 분 여소장님은 다 저를 가지 말라고 붙잡았어요. 지금이라도 제가 당장 간다고 하면 아마 다 환영할 거예요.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잘하는 여자 소장님 말고 일반적으로 못한다는 여자 소장님들이 왜 남자 직원들에게 못되게 구는지 생각해 봤어요. 여자라고 깔보는 남자 직원들에 대한 반감이 있어요. 그래서 여직원들을 앞세워 남자 직원들을 통제하려고 해요. 더구나 아부를 잘하는 남자 직원이 있으면 부쩍 예뻐하게 돼요. 여자라고 깔보면서 은근히 멸시하는 남자 직원과 비교하니까 그런 거지요. 그러니 이성적 판단보다는 감성적 판단이 앞서는 거예요. 시설관리를 쉽게 여기는 이유는 시설관리가 단순 조작으로 가능하다고 봐서 그래요. 평소는 실제 단순 조작으로 시설관리가 되니까 진짜 중요한 걸 몰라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여자 소장이 남직원에게 홀대한다면 그 심리를 이해하고 어떻게 함께 갈 것인지 고민해 봐야 해요.
정녕 개선의 가망성이 없다면 이별해야겠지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